찬송가 180장입니다. 찬송가 180장. 하나님의 나팔소리 천지 진동할 때에 예수 영광 중에 구름 타시고 천사들을 세계 만국 모든 곳에 보내어 구원받은 성도들을 모으리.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무덤 속에 잠자는 자 그때 다시 일어나 영화로운 부활 승리 얻으리. 주가 택한 모든 성도 구름 타고 올라가 공중에서 주의 얼굴 배우리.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주님 다시 오실 날을 우리 알 수 없으니 항상 기도하고 깨어 있어서 기쁨으로 보좌 앞에 우리 나가서도록 그때까지 참고 기다리겠네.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마가복음 13장 27절입니다. 또 그때에 그가 천사들을 보내어 자기가 택하신 자들을 땅 끝으로부터 하늘 끝까지 사방에서 모으리라. 아멘. 한 절만 보겠습니다. 땅 끝으로부터 하늘 끝까지 자기가 택하신 자들, 자기가 택하신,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땅 끝으로부터 하늘 끝까지 전부 다 아담 이후로 태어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선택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마어마하게 다 모이는 자리다. 그 말씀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택함을 받아 공중의 혼인잔치에 참여한 자들은 복이 있다고 요한계시록 19장 9절에 말을 하고 있습니다. 천사가 내게 말하기를 기록하라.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은 자들은 복이 있도다. 아담 이후에 하나님의 택한 모든 백성들이 모이는 것입니다. 그때가 언제냐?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입니다.
<coughs> 그러면 죽은 자들이 있고 예수님 재림하실 때 살아있는 자들이 있을 것입니다. 우리의 미래에 일어날 일입니다. <coughs> 데살로니가전서 4장 16절 말씀에 보면 주께서 호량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coughs> 죄송합니다. 예수님께서 재림을 하시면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coughs> 무덤 속에 들어갔던 자들이 일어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미 썩어서 흙이 돼서 한줌의 재가 돼서 없어진 이 육체가 영혼과 다시 결합해서 부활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coughs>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17절에 보면 그 후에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 죽었던 자들이 일어나고 부활하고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우리 살아남은 자들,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 죽었던 자들, 또 그 당시에 살아있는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러니까 죽은 자들이 부활해서 재림하시는 주님을 공중에서 만난다는 거예요. 그리고 살아있는 자들도 함께, 여기 보니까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부활해서 변화돼서 함께 아주 순식간에 이루어지는 사건입니다.
예수님은 꼭 재림하십니다.
아멘.
다시 오십니다. 우리는 다시 살아날 것이고 우리는 변화돼서 어디에서 주님을 만나냐? 공중에서 주님을 만날 것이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공중혼인이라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이제 공중에서 땅끝으로부터 하늘 끝까지 전부 다 모여 예수님을 만나고, 만난 이후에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그때부터 영생 복락을 누린다고 하는 그러한 말씀이에요. 우리가 죽으면 우리의 영혼은 당장 죽는 순간 천국에 들어갑니다. 우리의 육체는 우리의 자손들이 또 친지들이 보는 가운데 화장을 하던 매장을 하던 한줌의 재로 사라집니다. 그러나 주님이 오시는 그날 천국에 있던 영혼과 우리 육체가 결합이 돼서 부활하는데, 지금 이런 육체가 아니고 부활체 신령한 몸으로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그런 몸으로 우리가 부활할 겁니다. 그리고 영원히 천국에서 살 건데, 이것은 미래의 사건이라고 해서 우리가 못 믿겠다, 안 믿어도 할 수 없고 믿어도 할 수 없는 겁니다. 그러나 믿는 자들이 구원을 받는 겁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이 소망을 가지고 십자가를 지고 사랑하고 용서하고 우리가 살아가는 거 아닙니까? 어떤 환난과 고난이 있어도 우리는 참고 견디면서 살아가는 것은 그날 그때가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재림은 역사적인 사건인 겁니다. 주님 만날 때 영접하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주님 만날 때 우리가 부끄럽지 않도록 이 땅에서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예배 잘 드리고 사랑하면서 축복하면서
주여.
베풀면서 하나님 말씀대로 우리가 잘 되면서 천국의 상급을 많이 쌓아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5장 29절에 부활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어요. 예수 믿는 사람도 부활하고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도 부활합니다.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선한 일이 뭡니까? 하나님의 일입니다. 하나님의 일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생명의 부활로, 생명의 부활이 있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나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악한 일이 무엇입니까? 물론 죄짓고 못되고 거짓말한 것도 악한 일이지만 악한 일의 정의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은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것이 최고의 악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은 생명의 부활로 공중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서 영원한 천국에 들어갈 것이고, 악한 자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자는 나중에 심판의 부활을 해서 그들도 영원한 지옥불에 들어간다고 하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지금 시대에 천국과 지옥이 어디냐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교회 안에서도 그 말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천국과 지옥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부활의 신앙과 재림의 신앙을 가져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의 땅끝으로부터 하늘 끝까지 다 모이는 이 어마어마한 역사적인 그날, 우리가 그날을 바라보면서 열심히 신앙생활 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땅끝으로부터 하늘 끝까지 하나님의 백성들이 모인다고 했습니다. 공중에서 주님 만난다고 했습니다. 그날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시는 그 날임을 성경은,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재림의 신앙을 가지고 이 땅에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일에 힘쓰게 하여 주옵소서. 어제 거룩한 주일을 잘 지내게 하시고 오늘부터 한 주간 동안 세상에 나가서 살 때 하나님 힘주시고 능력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이 새벽에 우리를 주의 전으로 부르시고 예배 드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이 시간 드리는 이 예배를 하나님 기쁘게 받으시며 우리의 기도 제목 제목마다 응답하여 주옵소서. 영상을 보며 함께 은혜를 나누는 성도들에게도 함께 하옵시며 오늘부터 2박 3일 동안 제주도 경향도의 교역자회 수련회가 있습니다. 은혜롭게 안전하게 잘 진행되게 하옵소서. 가는 길 오는 길 지키시고 부자간 종이 출타하는 기간 하나님께서 주의 몸된 교회와 성도들을 지켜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유롭게 기도하시고 오늘 하루도 주 안에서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